월월 일일 강성해지시라. 이번 주제에서는 하루하루 가치 있게 꿋꿋이 생활하려면 자신을 좀먹는 타성을 물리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신심은 타성과 끊임없이 맞서 싸우는 투쟁이다. 대성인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월월 일일 강성해지시라. 조금이라도 해이한 마음이 있다면 마가 틈탈 것이니라. 어서 1190쪽. 다달이 나날이 강성하게 신심을 해야 한다. 조금이라도 해이한 마음이 있으면 그 속으로 마가 틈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또 신심을 게을리하지 말고 소원을 성취하시라. 어서 1227쪽라고 말씀하셨다. 전진하지 않으면 퇴전이다. 도다 선생님도 타성에 젖은 신심을 언제나 훈계하셨다. 우주의 모든 것은 천체이든 한 마리의 곤충이든 시시각각으로 바뀐다. 순간이라고 해도 그대로 있을 수는 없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좋게 바뀌느냐 나쁘게 바뀌느냐이다. 이 점을 알지 못하면 사람은 타성에 젖는다. 요컨대 자신이 좋게 바뀌고 있는지 나쁘게 바뀌고 있는지 전혀 알지도 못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한다. 이것이 타성의 무서움이다. 신앙이 타성에 빠졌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퇴전이다. 신심은 좋게 빨리 바꾸기 위한 실천 활동이다. 전진하지 않는다는 멈춰있다가 아니다. 후퇴했다와 같은 것이다. 신심의 도상에서 이 정도면 됐다는 절대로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만심이 타성이 되고 퇴전으로 이어진다. 대성인은 여성의 몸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사도까지 찾아온 니치묘 성인을 훗날 이렇게 격려하셨다. 옛날의 신심은 말할 나위도 없지만 그보다도 지금 한층 강성한 신심을 가지시라. 그때는 더욱더 심나찰려의 수호도 강해지시라고 생각하시라. 어서 1220쪽. 예전부터 관철한 신심은 이루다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때보다 더한층 강성하게 신심을 하십시오. 그때는 더욱더 제천 선신인 심나찰려의 수호도 강해진다고 생각하십시오. 과거에 아무리 목숨을 아끼지 않고 신심을 했어도 현재 일념이 타성에 젖으면 현재 제천의 수호는 약해진다. 모처럼 쌓은 복음까지 없앨지도 모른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대성인은 더한층 강한 신심을 결의하라고 촉구하셨다고 할 수 있다. 어서에는 전편에 걸쳐 더욱더, 더 한층 등으로 신심을 격려하는 말이 계속 나온다. 다스노구치의 형장에서 불석 신명의 신심을 나타낸 시족인고에게도 더욱더 강성한 실력을 다하실지어다. 어서 1143쪽. 또 더욱더 신심 있으시라. 어서 1186쪽라고 지도하셨다.
앞서 말한 월월 1일 강성해지시라도 시조긴고를 비롯한 문하에게 보내신 격려이다. 하지만 타성이라고 해도 자신은 좀처럼 알아채지 못하는 법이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타성이라고도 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타성의 증상을 꼽았는데 결의와 목표가 애매할 때, 근행은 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기원이 없을 때, 근행이나 활동이 수동적이고 의무적일 때, 푸념이나 불평을 할 때, 환희나 감사, 감동을 느낄 수 없을 때, 구도심이 약해졌을 때, 일을 소홀히 하고 신심즉 생활의 리듬이 무너졌을 때 등이다. 누구나 짚이는 데가 있을지도 모른다. 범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면도 있겠지만 대성인은 신심이 약해서 성불이 연장될 때 나를 원망하지 마시라. 어서 1443쪽. 신심이 약해서 성불이 늦어진다고 나를 원망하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다. 신심은 의무가 아니다. 행복해지기 위한 권리이다. 자신이 결의하고 행동한 만큼 자신이 이득을 본다. 아침의 출발이야말로 인생 승리의 요체. 이번 주제에서는 이케다 선생님이 자신의 체험과 더불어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인생을 승리하려면 아침의 출발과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십니다. 오늘은 미래를 향한 청년의 성장과 대성을 위해 상쾌한 아침의 출발이야말로 인생 승리의 요체라는 점을 말하고자 한다. 1973년 나는 영국을 방문해 토인비 박사와 장시간에 걸쳐 대화했다. 박사는 그때 84살이었다. 84살이셨다. 그런데도 라보레무스, 라틴어로 자, 오늘도 일을 계속하자는 의미를 외치며 날마다 정력적으로 연구하셨다. 그런 박사의 말씀이 아직도 뇌리에서 떠나지 않는다. 날마다 아침 6시 45분에 일어나 아내와 함께 식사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침대를 정돈하고 오전 9시에 일을 시작하는 규칙적인 생활을 합니다. 나는 박사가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신 이 한마디에서 하루하루를 소중히 하자, 날마다 배우고 향상하자는 젊고 활기찬 마음을 느꼈다. 그리고 과연 인류의 인물은 몇 살이 되어도 어떤 처지가 되어도 끊임없이 연찬하고 단련하는구나 하고 감탄을 금할 수 없었다. 그와 함께 하루를 충실하게 보내려면 아침의 출발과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하다. 인류의 인물로 크게 성장하는 사람은 이런 생활의 기본을 결코 소홀히 하지 않는다고 느꼈다. 니치렌 대성인은 어의구전에서 지금 니치렌 등의 동류, 남묘 호렌게쿄라고 봉창하는 자는 여열의 공숙의 자이니라. 부대사의 석에 가로되 조조 부처와 함께 일어나며 석석 부처와 함께 눕고 어서 737쪽 말법에 남묘 호렌게쿄를 봉창하는 대성인과 그 문하는 여래와 함께 머무는 사람이다. 미륵보살의 후신이라고 하는 중국의 부대사의 석에는 매일 아침 부처와 함께 일어나고 매일 밤 부처와 함께 잠든다고 씌어있다고 말씀하셨다. 우리는 대성인 문하로서 날마다 묘법을 부르고 실천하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 부처와 함께 일어나고 함께 잠드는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사실은 틀림없다. 3세 영원한 법리에 따라 올바른 인생 행로를 나아가면서 더욱더 의의 있는 일생을 보내려면 먼저 조속근행이 근본이다. 특히 조조 부처와 함께 일어나며라는 말씀처럼 상쾌한 아침 근행이 중요하다. 아침의 패배는 하루의 패배로 이어진다. 하루의 패배는 이윽고 일생의 패배가 된다. 반대로 상쾌한 아침의 출발은 하루의 충실과 견실한 전진의 나날을 가져온다. 그것은 반드시 만족과 승리의 인생으로 열매를 맺는다. 그러므로 아침에 승리해 하루하루를 상쾌한 출발로 장식해야 한다. 그것이 청년의 특권이고 거기에 모든 승리와 성장의 원천이 있다. 은사 도다 선생님은 아침 출근에 그야말로 엄격하셨다. 또 유례를 찾기 힘든 사업가로서 엄격한 생활 태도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다. 자주 이렇게 말씀하신 일이 그립다. 활기차고 상쾌하게 넘치는 결의로 하루를 출발하는 직장은 발전한다. 직장의 장은 자진해서 더 일찍 출근해야 한다. 그래야 부하도 책임을 느끼고 직장의 귀신이 된다. 일이라는 투쟁도 승리의 방향으로 정해진다. 책임자가 지각하거나 많은 직원이 한심하게 지각을 반복하는 직장은 반드시 문제가 생기고 망하게 된다. 오랫동안 사업 경영의 제일선에서 활약하신 도다 선생님의 엄하고도 적확한 교훈이리라. 도다 선생님은 절대로 지각 같은 것을 하지 않으셨다. 또 출장이나 특별한 경우를 빼면 쉬시는 일도 없었다. 그런 만큼 우리 직원들이 지각하는 것도 용납하지 않으셨다. 매일 아침이 전쟁처럼 바빴고 또 필사적이었다. 죄송한 일이지만 마음속으로 선생님이 늦게 오셨으면 하고 생각한 적도 있었다. 하지만 그 바람은 언제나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때는 정말로 괴로웠지만 지금은 그 무엇보다 고마운 훈련이었다는 생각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다. 나는 약 10년 동안 도다선생님 슬하에서 일하면서 섬겼다. 그동안 건강 때문에 두세 번 지각을 했다. 그때는 초창기이기도 했으므로 회업도 귀가 시간도 지금보다 늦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도다 선생님은 학회 활동 때문에 지각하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셨다. 그것은 신심 이용이다라고 큰 소리로 꼬집으셨다. 그리고 역직이 높으면 높을수록 책임이 있다. 모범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또 사람들 앞에서 아무리 그럴싸하게 말해도 자신이 실천하지 않으면 간부로서 최저이고 너무나도 독선적인 모습이다라고 엄하게 말씀하셨다.
간부가 먼저 스스로 모범이 되어 아침에 승리하고 하루를 상쾌하게 출발해야 한다. 신심은 즉 생활이고 불법은 즉 사회이다. 신심을 하면서 생활 리듬이 흐트러지고 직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면 그것은 불법자로서 있을 수 없는 모습이다. 그러면 신심에 대한 그릇된 불신감을 주기 때문이다. 우리는 사회에서 불법의 훌륭함을 증명하고 신뢰를 넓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과연 신심하는 사람은 다르구나, 훌륭하다고 들을 수 있는 확고하게 신뢰받는 사람이 되어야 비로소 신앙자라고 할 수 있다. 도다 스님은 이렇게도 지도해 주셨다. 아침 출근이 흐트러졌다면 신심이 흐트러진 것이다. 늘 변명만 하다가 점점 더 심해져 거짓말쟁이가 되거나 비겁해져 사람들의 신뢰를 잃게 된다. 그리고 나쁜 일에 손을 대고 마침내는 퇴전한다. 소사가 대사이다. 좋든 나쁘든 작은 것이 쌓여 마침내 큰 차이가 된다. 그러므로 장래의 큰 목표를 위해 먼저 발밑의 과제부터 도전에 승리해야 한다. 어서에는 1장의 도량을 건너지 못하는 자가 어찌 10장, 20장의 도랑을 건널 수 있을 소냐라고 씌어있다. 작은 도전, 작은 승리의 반복이 이윽고 위대한 승리, 위대한 개가의 인생을 꽃피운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감사합니다.